안녕하세요. 전입자 3화로 돌아온 전입자 이지연입니다. 벌써 날씨가 추워져서 겨울이 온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양천구에서 어떻게 겨울나기를 하는지 한번 알아보러 왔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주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어디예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지금 양천구의 제설을 책임지고 있는 신정동 제설 전진기지입니다.
여기는 그럼 어떤 거를 하는 곳인가요?
제설제와 제설함과 제설 장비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양천구에서는 제설 대책으로 어떤 것들을 하고 있을까요?
일단은 저희가 폭설 시 어떻게 장비를 쓰고 이런 까지 다 구상을 해놨고요. 지금 현재 우리 제설제는 2,000톤 정도 저희가 적치를 해놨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어떤 업무를 하면 될까요?
오늘은 뭐 제설함도 확인하시고 제설제도 나르시고 저희 업무가 지금 그런 업무가 많거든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작동하는지 유한 라인, 왜냐하면 이게 그 살코기랑 연결되어 있는. 네네.
아, 이걸 걸어서 이렇게 올려가지고 아, 더, 더, 더 들어가야 돼요, 더.
네네.
이 정도면 되지 않나요?
네, 됐어요.
우와, <laughs> 엄청 무거워.
이거 잡으시고 자, 눌러보세요.
네. 오! 이걸로 이제 눈을, 주변에 있는 눈을 치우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얼어버리면은 민원인들이 많이 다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그 전에 빨리 눈을 치우기 위해서 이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사람들이 다니는 길을 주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쵸. 그쵸.
이렇게 한. 야, 근데 이거 좋다. 저 옛날에 이거 바가지로 퍼가지고 소금 뿌렸거든요.
네. 그래서 그게 효율성이 떨어져서 저희가 이걸 바꿨습니다.
점검은 다 됐고 이제 저 뭐 할까요?
이제 제설함을 채우러 가야죠.
아, 그럼 직접 도로로 나가보나요?
네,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함께 가볼까요?
네, 가보시죠.
와, 이거 장바구니.
쓰레기가 있어. 아, 어머. 이런 것도 다 채워놓고 그랬는데 뭐 사라져가지고 민원 들어오고 하면 좀 속상하실 것 같아요.
이런 게 속상하죠. 근데 더 황당한 거는 이 제설함 통째로 집어가신 분들도 있습니다. <laughs> 그래 그때는 네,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 통이 필요해서 가져가신 거예요? <gasps> 너무했다. 이런 거 훔쳐가시는 분께 영상 편지 하나 한번 해주시죠.
필요하신 건 알겠지만 저희 양천 구민들을 위해서 조금만 참아주시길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맞아, 우리가 이거 말고도 양천구 구민들을 위해서 제설을 위해서 많은 걸 준비했어요. 그거 한번 보러 가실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눈이 오면 사용하는 장치가 있다고 해서 와봤는데요.
이거는 이동식 염수 분사장치라는 건데, 이제 도로에 이제 눈이 이제 내릴 때부터 원격 살포 장치에서 이제 염수가 이제 나와서 그걸로 이제 제설을 하는 그런 장치입니다.
아, 그럼 여기서 이제 그 살수 장치가 나와서 이렇게 해서 흘려보내는 거예요?
예, 이제 이게 뿌려지면은 이제 제설이 되는 건데, 요거는 이제 저희가 올해 100대를 지금 운영 중에 있고, 이런 이제 경사로라든지 뭐 제설 취약 지역 위주로 지금 설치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게 좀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 거예요?
이게 눈이 이제 내리게 되면은 저희가 사무실에서 CCTV를 통해서 이제 도로 상태를 좀 확인을 하는데, 100대를 한꺼번에 이제 작동을 시켜서 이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왜 온 거예요?
저희가 지금 올해부터 도로열선 시스템 설치하는 이제 현장입니다. 도로 하부에 전기선을 이제 매설해가지고 온도가 일정 온도가 되면은 자동적으로 융설이 되는 자동 융설 장치입니다.
네. 아,
기상 상황에 따라서 온도랑 습도를 원하는 값에 이제 설정을 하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이제 제설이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네. 아,
올해는 총 5개 구간 설치하고 내년까지는 총 10개 구간 설치 예정 중입니다.
네.
겨울철 안전한 양천구를 만들기 위해 폭설에 대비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든든한 것 같아요.
저희 양천구에서는 내년 3월 15일까지 제설 대책 기간을 운영하고 있고 폭설로부터 주민분들이 안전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저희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눈 치우기 인증샷 이벤트도 지금 진행하고 있고 구민분들이 적극적으로 활동을 해주시면 저희 안전한 겨울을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올게요. 안녕!